네, 여러분, 어, 오늘은 익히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김경수 배우의 막공의 예, 무대 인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어, 김경수 배우를 박수로 그리고 카메라로 <laughs> 같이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피아노 앞에 계실 건가요?
네, 저는 피아노가 좋아서. <laughs> 아, 일단 네, 저는 사실 먼저 일단 막공을 인사드리게 돼서 어, 또 송구스러운 마음도 있고 또 두 분, <laughs> 두 분도 아직 막공이 남았는데 제가 좀 이른 막공을 하게 돼서 너무 또 죄송한 마음도 있습니다. 또 이런 얘기를 할 기회에 어, 두 분도 빨리 퇴근하셔야 되는데.
아, 아닙니다.
아니, 문제 없어요, 문제 없어요.
저희 전혀 길게 하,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예, 예, 예.
길게 하십시오. 예. 오늘 공연도 일찍
얘기하세요.
아니, <laughs> 아니, 아니요.
시작했고.
그냥 어쨌든 어, 어, 너무 오랜만에 또 이 작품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고, 일단 트라이아웃 때 그리고 그 전에 또 창작 산실부터 시작됐었던 이 광염 소나타가 또 지금 많은 관객분들의 사랑을 받는다는 사실만으로도 너무 감개무량하고 언제나 감동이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어, 그 자리에 제가 또 여전히 또 무대 위에서 존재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고, 또 막공도 또 너무 제가 사랑하는 분들과 함께 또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또 감사한 정말 좋은 타이밍이고 좋은 무대였던 것 같아요. 어, 또 이번에 또 너무 좋은 배우분들도 많이 알게 되었고, 또 좋은 스태프분들, 항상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생하시는 또 우리 환상적인 연주자분들, 진짜 그들이 있어서 저희 아주 정말 <laughs> 부족하고도 부족한 이 연주가 어, 커버가 됐던 것 같은데 너무 연주자분들한테 너무 죄송했던 것 같기도 하고 든든했다는 말 더 하고 싶고요. 또 같이 연주해 주신, 그리고 같이, 같이 또 이렇게 합을 맞춰주신 어, 관객분들도, 우리 연기자분들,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모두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어, 네, 너무 아쉽지만 네, 저는 또 열심히 또 계속 무대 위에서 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다하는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이는 그런 배우가 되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많은 분들, 예. <laughs> 진심으로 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광염소나타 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유월 사일까지 계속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마지막 인사드리고 어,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사일까지 광염소나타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김경수 배우님 박수 한번
아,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